구역의 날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오늘은 우리 성령 강림 주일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비가 내려서 오시는데 조금 불편하셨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단비로 믿고 또 구역 모임 하실 때 함께 사랑과 기쁨, 은혜 나누시는 복된 구역의 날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 또 오소서 성령이여라는 주제로 7번째 시간입니다. 사명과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오늘 마태복음의 마지막 기록을 가르쳐주고 있죠. 예수님께서 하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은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우리 마태복음의 마지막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마지막 당부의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록해 주고 있는 본문이지요. 우리 주님이 부활하셔서 말씀하신 곳이 어디였고 또 누구에게 말씀하셨는가? 오늘 16절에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죠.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원래 제자는 12명이었는데 한 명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고 또 스스로 그 죄책감에 못 이겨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1명으로 줄게 되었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다시 만나기로 약속한 그 산에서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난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감사하고 영광과 기쁨 가운데 만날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성경은 이런 제자의 모습을 들려줍니다. 17절이죠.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말씀합니다. 성경은 제자들의 불신앙을 여지없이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제일 처음 전한 사람 마가복음에 보면 여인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이 여인들의 이름이 드러나고 있죠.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라는 여인이 예수 부활의 현장에 직접 예수의 부활을 만나고 예수의 부활을 보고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라는 부활 소식을 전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 소식을 들은 예수의 제자들은, 남은 제자들이 이를 믿지 않았다라고 마가복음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똑같이 마태복음 16장 28장에서 17절에서 방금 읽으신 것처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의 자리에 오시면서 의심을 가지지 않고 이 자리에 오셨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의심은 믿음이 없는 상태를 의심이라고 얘기하죠. 왜 의심이 생깁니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성경에 있는 말씀이 아직 다 와닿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솔직한 고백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럼 아주 정직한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어지지가 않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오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의심을 우리가 다스릴 수 있을까? 여러분, 의심에 반대되는 건 믿음이지요. 의심을 물리치려면 믿음만이 유일한 방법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또 따를 수 있는 것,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넘칠듯이 믿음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의심의 구름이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복된 예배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아직도 의심하는 제자들이 섞여 있는 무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시지요. 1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나는 누구인가? 하늘 아버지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받은 성자 그리스도이심을 밝히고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렇게 우리말은 번역했는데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여러 가지 어려운 말 있는데 다 생략하고요. 노란 글씨로 돼 있는 것만 한번 보세요. Been given to 이렇게 시작이 되죠. 우리 중학교 때 영어 시간에 배웠잖아요. 비동사 플러스 pp 하면 뭐라 그래요? 생각하기도 싫죠. 수동태. <laughs> 이게 왜 이게 어렵냐면 우리말에는 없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말은 이 수동태 하면 말이 자체가 어색해져서 우리말은 잘 수동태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어에는 이 수동태 표현이 있어요. 특히 성경에서 이런 표현을 가리켜서 신적 수동태, divine passive라고 해서 하나님만이 하실 때 이런 신적 수동태를 사용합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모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시고 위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4장을 보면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님의 시험 다 기억나십니까? 빵을, 돌을 떡이 되게 하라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높은 성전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면 천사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엎드려 절하게 되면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광, 권세를 다 너에게 주리라 라고 사탄은 예수를 유혹하죠. 여러분, 먹을 것에 장사인 사람 있습니까? 먹을 것은 이길 수 있다라고 해도 절제력이 뛰어난 사람, 먹는 시험 이길 수 있다라고 해도 세상의 권세, 세상의 유혹, 세상의 부귀 영화를 준다고 했는데 이를 거절하고 참는 사람, 시험을 뿌리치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인간은 이렇게 다 연약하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사탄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십니다. 시험을 이기신 것뿐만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구원의 길을 완성하시기 위해 구원을 위한 죽음의 잔을 들이키십니다. 바로 십자가를 말하죠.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가 져야 할 죄의 대가인 모든 값을 우리 주님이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하늘 아버지께만 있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기에 너무나도 합당하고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 아버지로부터 모든 권세를 위임받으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본문의 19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부활하시고 떠나시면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 그래서 소위 지상명령, The Great Commandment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위대한 명령입니다. 여러 가지 말을 하고 있지만 이 동사에 집중해서 살펴보면 딱 세 가지로 지상명령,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사명이 세 가지로 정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을 때 노란 글씨로 표시된 동사였죠. 먼저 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활동 영역이 이제 그들의 살던 주거지 갈릴리를 떠나서 하나님의 사명, 예수의 복음을 들고 어디든지 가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주님이 명하시면 우리는 어디든지 가야 하는 성도들입니다. 간다는 것은 목적지가 있다라는 말이죠. 목적지 없이 가는 것은 길을 잃은 것이고 방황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천국입니다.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천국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데 이 최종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바로 복음을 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도처에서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 또 이를 부탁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말씀합니다. 가서 전파하라라는 것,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천국 가기 전에 그 시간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임을 우리 주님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제자에게 준 사명, 세례를 베풀라라고 말씀합니다. 세례라는 말, 내 삶의 주인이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이지요. 이전에 죄의 노예였던 내가 이제 이 죄에서 해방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새 생명, 새 존재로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세례를 통해 우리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모시고 교회의 한 지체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구역의 날로 모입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약수교회의 구역 숫자를 헤아려 보니까 75개 정도의 구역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약수교회를 이루는 작은 교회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구구역을 이루고 있는 개별 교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흩어진 교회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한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천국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이하의 말씀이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들었던 의문점이 있어요. 왜 주님이 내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 세례를 받으시는 이 순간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일까? 왜 하나님이 이런 음성을 하늘로부터 들려주신 것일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아니셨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공생애를 막 시작하실 때 이 음성이 다시 들리게 됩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우리 영어에 오늘 자꾸 이상하게 영어를 써서 죄송한데 confirmation이라는 단어가 있죠. 확증한다라는 그런 뜻인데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절차이죠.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하늘로부터 들리는 그 음성을 통해 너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또 구원의 길을 가도록 내가 너를 불렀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는 말씀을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됨으로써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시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받으신 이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공동체는 바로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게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일 때 주님께서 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죠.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배의 순간에 모이는 순간마다, 또 구역의 예배의 시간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음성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집사님 또 성도님 계시면 뭐 이렇게 얘기하세요. 집사님, 한번 옆에 분들 한번 보시면서 집사님, 집사님 하나님이 사랑하신대요. 한번 이렇게 말씀을. 네. 집사님 또 한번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집사님, 하나님이 집사님을 기뻐하신답니다. 여러분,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이 사랑의 확증의 거룩한 음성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가르치라라고 말씀하죠. 제자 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자는 자신의 소속을 하나님께 유동한 사람이죠. 주님의 주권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제자는 좁은 의미로 또한 선생에게 배우는 사람을 말합니다. 선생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죠.
여러분, 모든 인간은 모순된 존재이기에 결코 참된 스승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이 참된 스승이죠. 담임 목사인 저도 여러분의 스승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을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조력자 또 인도자의 역할을 할 뿐입니다. 다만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이 예수님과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섰다면 그것으로 제 사명은 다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셔도 좋습니다. 우리의 오직 참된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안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그분을 바라보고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동역자들입니다. 이 동역의 축복에 함께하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이지요. 우리 주님이 부활하셔서 부탁하신 세 가지 사명, 가서 세례를 베풀고 또 제자 삼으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라라는 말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행기 타고 배 타고 멀리 내가 있는 곳을 떠나서 오지에 선교사가 되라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어디든지 무엇을 하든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가 될 때 바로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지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베풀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결산하실 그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시겠죠. 너로 인해 예수 믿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었느냐? 아니, 좀 더 구체적으로 너 때문에 세례받은 사람 몇 명이나 되었는가 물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거저 받은 은혜 기억하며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열심히 주를 증거했습니다 라고 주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 삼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스승 되심을 기억하면서 때로 쓰러지고 넘어지더라도 믿음의 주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서로 손잡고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이 세 가지 사명, 가르치고 세례를 베풀고 가서 세례를 베풀고 제자 삼으라 라는 이 놀라운 주님의 사명을 완성하기 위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주님, 성령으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주신 20절 후반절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 주님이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 사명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이 사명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는 사명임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시기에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너희와 항상 함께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 명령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것이 아닙니다. 교회 오래 다니면 한 가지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는 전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착각하죠. 직분을 맡으면 아, 내가 이 정도 교회 다녔는데 그 초신자 때나 훈련 받을 때나 하는 일이지라고 하면서 착각합니다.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상 명령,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명령은 주님 오실 그날까지 계속되어야 하는 위대한 명령인 것이죠. 만약에 부활의 주님이 11명 제자들만 놓고 이렇게 분부했다면, 그럼 이제 제자들 다 세상을 떠났으니까 주님의 이 명령은 제자들의 죽음과 더불어 소멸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너희는 이렇게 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 11 제자뿐만 아니라 지금 예배하고 있는 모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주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가정, 어떤 전제를 하고 그 일을 하는가에 따라서 그 일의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1920년대 미국의 대공황 시기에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UC 버클리 대학의 수학과에서 조교 공고를 냈습니다. 수학 교수 역에서 시험을 보고 성적이 좋으면 교수로 임용하겠다라는 그런 공고였습니다. 많은 대학원생들이 응모를 하면서 지원을 했는데 이 가운데 이 조지 덴치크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시험을 준비하면서 너무 열심히 준비했는지 시험 전날 무리를 했는지 시험 당일날 늦잠을 자는 바람에 10분, 15분 정도 늦게 도착하고 말았습니다. 허둥지둥 시험장에 들어갔는데 시험장에 자기가 앉을 책상에 시험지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앞뒤로 보니 8개의 문제가 있고 책상 칠판 가운데는 2개의 문제가 적혀 있었습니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부지런히 문제를 풀고 칠판에 있는 문제도 보면서 다 풀어서 제출을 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에 담당 지도 교수가 조지를 불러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조지, 네가 정말 이 수학계에, 이 수학의 역사에 있어서 정말 큰 일을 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교수님 무슨 말이에요? 저는 뭐 그냥 시험 문제만 풀었을 뿐인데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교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 칠판에 있었던 그 문제 말이야, 그거는 지금 수학의 역사상 누구도 풀지 못하는, 천재도 풀지 못하는, 아인슈타인도 못 풀 거라는 뭐 선형대수학에 있는 이런 문제였는데 이걸 네가 푸는 거야 라고 하면서 너 이제 곧 우리 수학과의 교수로 채용이 될 거야 라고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별로 놀라지 않으시는데 여러분, 시험에 늦게 도착해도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나중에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다. 내가 뭐 천재가 아니라 나는 그냥 성실한 학생일 뿐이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근데 내가 그 문제를 다 풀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이유, 내가 그 자리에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시험 감독관의 얘기를 못 들었다라는 것이라는 거죠. 시험 감독관이 시험지를 주면서, 자, 이 8문제, 시험지에 적힌 8문제는 여러분들의 성적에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내가 지금 칠판에 쓴 2개 문제는 그냥 여러분에게 지적 자극을 위해서 쓰는 문제입니다. 그냥 한번 보시고 앞으로 평생의 연구 과제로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하고 칠판에 2개의 문제를 쓰고 나갔는데, 조지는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그 얘기를 못 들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기는 당연히 이 문제를 다 풀어야 되는 줄 알고 시험에 열심히 임해서 문제를 풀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나는 결코 천재가 아닙니다. 하지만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라는 전제를 갖고 문제를 풀었기에 풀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전제, 우리의 가정은 어떠합니까? 지상명령, 그거 성경에나 있는 말이지, 그거 목사나 장로 또 교회 열심히 있는 사람들의 일이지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이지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 신앙의 전제가 잘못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나의 일입니다. 우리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다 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생각을 달리하면서 이 명령을 이룰 방법을 찾게 됩니다. 예수의 명령이 곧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으면 여러 가지 말씀을 하면서 눈에 띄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든, 우리말로 모든, 영어로 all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권세, 모든 민족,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그리고 항상 이런 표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함께 하심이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지라고 생각할 때 어떤 특정한 사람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일을 감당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할 힘을 덧입혀 주신다라는 것이죠. 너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옆에 늘 열심히 전도하는 그분 있잖아, 그 권사님 하라고 하면 되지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는 가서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라 말씀합니다. 복수로 하시죠. 지상명령 이 자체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이 땅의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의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시고 그 구원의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처럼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예수의 권세를 힘입어 이 일을 감당할 때 예수의 권세, 성령의 권능을 아낌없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겠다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지상 명령을 이루어가는 약수의 모든 성령 충만한 교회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시겠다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주의 복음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성령 충만한 거룩한 교회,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구역의 날로 모입니다. 약수의 모든 구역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체험케 하여 주시고 주신 능력으로 이 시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사명 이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주의 성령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주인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